자, 2학년 여러분, 이제 전류 2차시 전압에 대해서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압이라고 나와 있죠? 전압의 설명이 전류를 흐르게 하는 이렇게 나와 있어. 이게 전류를 흐르게 하는 원동력, 힘, 뭐 이렇게 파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전압을 뭐라고 하냐면 voltage라고 그래. Voltage. 영어로는. 근데 전압의 단위를 지금 쓰고 있는 거는 볼트예요. 자, 마찰전기로 네온전구, 앞에서 1차시에서 마찰전기로 네온전구에 불을 켜는 실험, 플래시 영상에서 봤었죠? 짧은 시간 동안만 불이 켜져요. 자, 네온전구를 계속 켜 있게 하는 방법, 계속 켜 불이 들어오게 하는 거 어떻게 하면 될까? 그렇죠. 계속해서 흐르도록 하는 뭔가가 있어야 된다. 누른다. 압력이라는 거, 압력. 전류를 흐르도록 하는 압력, 이런 게 있어야 된다. 이게 바로 전압이다. 해서 지금 나와 있는 거를 이해하기가 상당히 곤란합니다. 수업을 해보면 친구들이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방법이 잘 없을까요? 이렇게 친구들이 물어봐요. 이랬을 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물이 흘러가는 수로, 물이 흘러가는 수로, 김수로라는 뭐 연예인이 아니고 그냥 물 숫자, 흐를 길로자죠. 물이 흘러가는 길, 이렇게 생각해보자. 수로. 또 펌프와 전지가 없을 때와 있을 때 수로와 전기의 차이. 자, 여기에 펌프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여기 펌프가 있을 때와 없을 때, 그치? 물이 흘러가는 거하고 모습을 지켜보는 거죠. 얘를 전지라고 하는 걸로 비교해 봤습니다. 펌프와 전지를 비교해 봤어요. 그래서 여기 전지가 없는데 여기 전지가 있을 때, 여기 회로는 어떻게 되느냐. 자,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에 보면은 이게 수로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물이 위에가 없어서, 물이 떨어지는 게 없어서 물레방아가 돌지 않아요. 근데 아래에 있는 수로는 펌프에서 물을 퍼 올려서 여기다 놓으니까 물이 계속 떨어지면서 물레방아를 돌리는 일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이 펌프가 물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계속 물이 흐르도록 하는 거죠. 이 펌프에 무슨 에너지, 전기 에너지 같은 걸 공급해 줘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 수로에서도 물이 계속해서 흐르진 않아, 스스로. 뭔가 펌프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전기 회로에서도 그렇지 않겠느냐. 지금 전구에 불이 들어오지 않았죠?
자, 그런데 여기 전구에 불이 들어왔단 말이죠. 그러면 이 펌프가 물레방아가 일을 하도록 계속 만들어 준 거라면 건전지는 전구에 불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켜 있는 것으로 인해서 전류가 계속해서 흘러가도록 한 거 아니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면 얘들 하나씩 열어보면서 정리해 볼게요.
펌프가 없는 평평한 수로에서는 물이 흐르지 않는다.
자, 펌프가 없는 평평한 수로에서는 물이 흐르지 않는다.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고요.
전지가 없는 회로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자, 그러면 여기 나오는 펌프와 전기회로에서 전지는 거의 비슷하게 대비되는 거죠. 그렇죠? 자, 수로라고 하는 거는 전기 서킷 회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로. 수로는 회로. 이렇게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자, 그 다음에 물이 흐르지 않는다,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이 물은 전류에 우리가 대비해서 설명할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양쪽을 설명하고 싶어서 이 그림 두 개로 그려놓은 거야. 집어넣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는 이거 지워보고요. 자, 단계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걸 한번 더 가볼게요. 자, 넘어갔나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아래쪽에서는 어떤 거냐? 지금 이 물이 계속해서 흘러가는 거잖아요. 여기는 전지를 넣어가지고 전류가 계속 흘러가서 불이 들어왔단 말이죠. 자, 그런 내용을 이렇게 했죠.
펌프를 작동하면 수면의 높이차가 생겨 물이 흐른다.
자, 펌프를 작동하면 높이차가 생겨서 물이 흐른다.
전지를 연결하면 전지의 전압으로 전류가 흐른다.
자, 그러면 펌프하고 다시 전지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 수면의 높이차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높이 차이가 있어서 물이 흘러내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죠? 이 수면의 높이 차이는 전지의 전압으로 대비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전지의 전압, 이게 수면의 높이차와 비교해 볼 수가 있는 거고, 아까 펌프는 전지에 이렇게 대비해서 설명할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물이 흐른다, 여기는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흐른다라고 하는 걸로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이게 흐른다는 흐를 유자, 이렇게 해서 전류에 관한 얘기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지워보고요. 정리를 더 해볼까요? 자, 수로에 펌프를 설치하여 물을 계속 위로 끌어올리면 수로에 물이 흐른다. 마찬가지로 전기회로에 전지를 연결하면 전류가 흐르는데 전지는 수로의 펌프와 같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설명해 놨습니다. 자, 수로의 펌프는 낮은 곳에 있는 물을 높은 곳으로 끌어올리는데 역할을 해요, 펌프가. 그럼 끌어올려 놓고 보면 물이 아래쪽과 위쪽에 높이차가 형성이 돼요. 그럼 이때 높이차가 형성되면 우리는 수압이 생긴다고 해요.
자, 그러면 만들어서 물이 흐르도록 한다. 그럼 전류가 흐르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차이가, 이런 차이가 있어야 하는데, 자, 수면의 높이 차이에 대비되는 이야기가 전압이에요. 수면의 높이 차가 수압이라면 전압이에요. 우리가 어떤 그 물병을 놓고, 이렇게 물병을 놓고, 이렇게 구멍을 아래쪽에 한번 뚫고, 여기다 구멍 두 번째 뚫고, 세 번째 뚫어서 물을 가득 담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와 같은 그 관을 놓으면은 이 아래쪽에 있는 녀석은 위까지의 물의 압력이 수압이 작용해서 이쪽으로 나오니까 물줄기가 세지겠죠. 여기 중간에 있는 그 물줄기는 어떻게 될까요? 요 위에 있는 이 정도의 물이 영향을 미치니까 조금 더 약하게 지겠죠. 이 위는 요 제일 위에 있는 이 저 구멍난 수로에는 이쪽 위에 있는 물만 얘한테 영향을 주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수로가 센 물이 흘러 나오지 않겠죠. 이 위에 영향을 주는 걸 또 수압이 세다, 수압이 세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아파트에서 옛날에는, 지금 건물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뭐 높은 고층과 저층이 있는데, 고층은 옛날에 물탱크를 맨 위에 놨으니까 높은 곳에 있지만 자기가 높은 집이면 이 위에 있는 물의 높이 차이가 얼마 안 돼요. 수압이 약해서 물이 쫄쫄쫄 나오고, 맨 아래층은 이 물줄기가 압력이 세서 물이 컬컬컬 나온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 지금은 뭐 물줄기가 그렇게 고층이라고 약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제 전압이라고 하는 거는, 자, 수면의 높이차와 같은 역할을 해서 전선 내의 전자를 계속 이동시켜서 전류가 흐르도록 하는 거야. 그 전압이 있어야만 전자가 계속해서 이동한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전압이 있어야 돼. 전기적 압력. 이게 있어야 전자를 계속한다. 다시 한번 이게 수압이 있어서 물이 흘러가듯이 전기 회로에서도 전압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전압의 역할을 이 건전지, 전지가 한다는 얘기야. 배터리가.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내용은 계속해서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두세 번씩 계속 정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회로에 전자가 있었는데 전압이 생겨서 전압, 전기적 압력인데 전압인데, 이게 이제 전압을 설명할 때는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 차이다, 전위차라고 얘기들을 보통 해요, 사실. 그러면 어떤 거를 얘기하는 거냐면 실질적으로는 어떤 부분이 있어요. 여기 플러스가 있어. 한번 생각해봐.
근데 여기 플러스가 있으면 이 플러스를 이쪽으로 가려면, 이 데리고 가려면 이 녀석이 얘를 밀어낸다고. 사실은 척력이 작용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끌어가려면 얼마만큼의 일을 해줘야 돼. 그지? 일을 해줘야 된다고. 그렇잖아. 얘들들이 서로 밀어내는데 끌고 가려면 일을 해줘야 돼. 일. 전기적인 일을 해줘야 돼. 이거를 전기적 위치 에너지라고 표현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점까지 가려면 얼마만큼 일을 해야 되고, 여기까지 가려면 더 일을 많이 해야 되고, 여기까지 가려면 더 많은 일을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얘가 조금만 가면 일을 조금만 해주고, 좀 더 가면 더 많은 일을 해주고, 그러면 일을 해준 만큼 얘가 에너지가 있다. 3학년 교과 과정에 사실은 에너지, 일과 에너지, 일을 해준 만큼. 그럼 여기 사이, 요 사이에는 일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 차이가 있고 전위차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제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플러스는 높은 산이다. 플러스 언덕. 그럼 생각해봐. 이 플러스를 여기까지 가지고 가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일을 해줘야 되지. 만약 여기다 갖다 놨다면, 자, 이 녀석은 누가 얘기하지 않아도 놨다 놓으면 저가 스스로 이렇게 밀려납니다. 저절로 쭉 밀려나죠. 요 방향으로 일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 이렇게 흘러가는 걸 전류라고 그래. 반대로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마이너스가 있었는데 마이너스, 플러스 다 있어요. 그죠? 여기다가 마이너스가 있어. 그지? 근데 얘를 이렇게 그냥 가만 놓으면 얘가 끌어당기지만 여기 있던 전자를 이렇게 가져가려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가려면 일을 해주겠지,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일을 해줬다고. 그럼 이 에너지가 여기 저장돼 있는데 여기다 딱 놓으면 지가 안에 이제 일을 여기까지 강제로 일을 갖다 놔서 일을 해준 상태에서 A점에다 전자를 놓으면 딱 놓으면 얘가 어디로 가겠어? 밑으로 내려가겠어? 위로 올라가겠어? 플러스 있는 쪽으로 그냥 도돌로 올라가겠죠? 이게 흘러가는 게 전류의 방향이야. 전자는 플러스가 있는 쪽으로 이동을 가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강제로 이렇게 갖다 놓은 거, 강제로 이렇게 갖다 놓은 거, 일을 했을 때 그런 일을 한 것의 차이, 에너지 차이를 전위차라고 하고 전압이라고 그래. 이런 게 형성돼 있으면 당연히 계속해서 전자들이 이동하겠죠. 우리 중학교 교육과정에서 플러스 이동하는 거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렵다, 이해하기 힘들다 해서 요 내막을 조금 더 쌤 설명을 했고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는 전자들이 계속해서 이동하게끔 할 수 있는 장치가 전압이구나. 그게 바로 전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전지가 전압을 형성하는데 강제적으로 전압을 형성해서 이 전지가 전압을 형성하면 전자들이 계속해서 이동할 수 있도록 조건을 형성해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저 전압의 단위가 볼트입니다. 볼트. 그래서 보통 건전지는 하나가 표시된 게 1.5볼트잖아요. 그래서 뭐 6개로 구성되어 있으면 9V고, 요거 220V도 있겠죠? 이거는 이제 교류 220V, 우리가 사용되는 것 중에 그런 것들이에요. 자, 그럼 모두 전압을 나타내는데 펌프의 성능이 좋을수록, 이게 전압이 셀수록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물을 더 높이 끌어올려서 수로의 물이 더 세게 흐르게 할 수 있죠. 펌프의 성능이 좋으면 물을 더 많은 물을 더 높은 곳까지, 여기까지 올릴 수 있는 펌프가 아니라 여기까지 올릴 수 있는 펌프면 여기서 물이 떨어지니까 수압이 되게 세지겠죠. 그래서 물을 더 세게 흐르게 하겠죠. 자, 그런 것처럼 전지의 전압이 클수록, 어때요? 전압이 클수록 더 세게 전류가 흐르게 한다. 더 세게 전류가 흐르게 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우리가 앞에서 그 전류에 대한 흐름을 우리가 공부했었단 말이죠. 어떤 흐름을 공부했었냐면, 위에서 이렇게 가보면, 어휴, 눌렸네요. 자, 한번 당겨 가볼게요. 아이고. 자, 그러면은 이 실험실에서 지난번에 우리가 뭘 공부를 한 거냐면, 전류를 어떻게 세게 흐르게 하느냐. 보기, 전자가 이동하는 거 보기, 스위치 닫으면 가잖아요. 지금 전자가 이동하는 흐름을 배웠단 말이야. 근데 이 전압을 어떻게 했어요? 세게 했단 말이죠. 전압을. 자, 그러면 여기 전압을 좀 세게 해봐. 이렇게. 어? 얘 안 가? 좀 더 세게. 그러면 전자의 이동이 어떻게 되겠어요? 빨라지잖아요. 그럼 더 빠르게 하면은 전자가 이렇게 돼. 그럼 전압이 높다는 얘기는, 전압이 크다는 얘기는 이 전자의 흐름을 빠르게 할 수 있다, 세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 내용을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를 했었어요. 해서 오늘은 그 내용에 관한 얘기가 정리가 된 게 여기 나와 있잖아. 전압이 세면은 전류의 흐름이 빠르게 됐다. 전지의 전압이 클수록 더 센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 자, 그러면 수로의 모형에서 수면의 높이차, 물의 흐름, 펌프는 어떻게 비교할 수 있느냐? 자, 이거를 우리가 설명하기 전에 전기회로와 수로 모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게 물의 흐름인데 이 아래쪽에서 아래쪽에 있는 물을 위로 높이 올려갖고 물통에 저장해서 이렇게 놨다. 입체적으로 그려주는데 이게 평면이 아니고, 그렇죠? 이게 평면이 아니고 입체적으로 그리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지금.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 아래쪽에 있는 물을 끌어올려서 높이 올려놓으니까 물이 낙하해서 물의 흐름이 생겨서 물레방아를 돌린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물이 흘러가는 요 모습을 전기하고 비교해서 흐름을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수로 모형으로 전기 회로를 설명하는 거죠. 그럼 이 밸브 잠궜다 열었다 할 수 있는 게 스위치죠. 열었다 닫았다 해서 불이 들어오게 안 들어오게 할 수 있잖아요. 이게 서로 대비가 되는 거고, 펌프의 역할을 하는 거는 전지의 역할이에요. 전지. 그죠?
그리고 여기 저수통이 있는 것이 바로 펌프 물을 올려서 저수통에 물을 올려놨으니까 전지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물레방아가 돌아서 일을 하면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일을 하는 것과 비슷해요. 그렇다면 이 파이프는 여기에서는 회로의 도선이겠죠. 이 물이 흘러가는 파이프는 도선이에요. 이렇게 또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대비해서 설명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정리해 놓은 게 아래쪽에 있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설명해 볼까요? 물이 흘러간다. 물이 흐름을 우리는 전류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물의 높이차, 수면의 높이차, 수위차, 한자로는 수위차 이렇게 해요. 우리는 전위차라고 할 수 있고 이걸 전압이라고 해요. 펌프는 건전, 전지의 역할을 한다고 그랬고, 밸브는 스위치하고 전기회로에서는 스위치의 역할에 해당되고, 물레방아는 불이 들어오는 전구에 해당되고, 파이프는 전선에 해당되겠다. 이런 서로 대비해서 설명할 수가 있겠죠. 도선이 파이프의 역할이고, 자, 스위치는 밸브의 역할, 이게 서로, 그죠? 자, 요거까지 다 이해가 됐다면 우리가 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요 내용이야. 수로 모형에서 너 알고 있느냐? 수면의 높이차는 아까 뭐라고 했어? 이게 전압이죠. 그다음 물의 흐름은 이게 전류고요. 그죠? 펌프는 전지. 다 전, 전, 전 다 들어갔네요. 자, 전기 회로에서 각각 무엇에 해당되는가? 이렇게 비교적으로, 비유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었다. 자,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보고요. 정리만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이제 사실상 이 내용을 놀이를 통해서 한번 전압과 전류를 모형으로 한번 나타내서 놀이를 통해서 한번 해보자. 얘가 전지래요. 전지. 사탕을 주는 거예요. 만약에 나 전지야, 나 이쪽이 플러스고 이쪽이 마이너스야. 사탕은 전자야. 이렇게 정해놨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사람이 전지의 역할을 하면은 왼쪽 전 있으니까 이 사탕을 이 사람이 어디로 줘야 되냐면 플러스 마이너스에 나와서 플러스 쪽으로 보내야 되니까 이쪽으로 쭉 보내줘야 돼요. 그래서 전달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탕을. 사탕 전달하는 거야. 모두이 다 사탕 전달. 근데 이 사람이 갑자기 방향을 턴해 갖고 딱 뒤집어서 돌았어요. 그럼 건전지가 이쪽이 마이너스가 되고 이쪽이 플러스가 되니까 모든 학생들은 다시 사탕을 어디로 돌려야 돼? 자기 왼쪽에 있는 사탕을 반대 이쪽으로 돌려서 막 사탕을 돌려줘야 되겠죠? 이게 전자이동이에요.
전자를 사탕이라고 하고 놀이를 통해서 해보라는 얘기인데, 이 가운데 있는 포커스, 이 사람이 전지예요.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스위치야. 스위치인데 이쪽 손을 잡고 이쪽 손을 잡았을 때는 막 전해주는 게 맞아요. 전달해주는 게 맞아요. 근데 갑자기 얘 손 놓았네요. 이게 잡고 가야 되는데요. 그죠? 이쪽, 그죠? 근데 얘가 스위치가 이쪽 손을 놓으면은 전달할 수가 없어요. 가만히 들고 있는 거 사탕. 그죠? 여기 놀이를 하면은. 그래서 스위치와 이 전지의 역할이 중요해. 이 놀이에서는. 그러겠죠? 얘가 손을 놨는지, 친구들 잘 봐야 돼요. 얘가 손을 놨는지 손을 붙잡고 있는지 양쪽에. 전지는 이 핑핑 돌아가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바꿨는지 안 바꿨는지 그 놀이로 한번 해보자는 얘기였어요. 우리가 정립해보자는 이 놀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정리를 여러분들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놀이를 한번 했을 때, 아, 그런 놀이였구나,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스스로 점검하기 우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스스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다 했을 거라고 보고요. 전류는 전지, 전류라고 그랬어요. 전류의 방향은 우리 선배 과학자들이 이미 정해놨어. 미리 다. 그래가지고 할 수 없어. 우리가 다 이제 플러스 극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극으로 간다라고 정의했어, 사실은. 근데 우리는 이게 중요한 거냐? 이게 아니고 사실은 전자의 이동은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전자의 이동 방향과 반대예요. 옛날에는 이 전자 이동 방향을 몰랐다, 과거에는. 근데 요즘에가 아니라 이 전자 이동 방향 알게 된 때로부터 부터는 우리가 알게 됐죠. 뭐 전자 이동 방향은 마이너스 극에서 나와서 플러스 방향으로 간다. 그러니까 이 전류가 흐르는 방향 설정과 전자 이동 방향은 반대가 된 거예요. 자, 우리 전기회로에서 전류가 흐르게 하려면 전기회로라고 그랬으니까 수로에서 물이 계속 흐르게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전류가 흐르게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전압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전압. 이 전압이 있어야 되는데 이 전압이 뭐예요? 배터리가 그 역할을 해준다고 그랬어요. 전압이 있어야 되고 이것을 단위는 볼트를 쓴다고 그랬어요. 볼트. 아시겠죠? 우사인 볼트 할 때 볼트. 자, 그러면 우리가 볼트를 사용한다. 자, 그러면 이제 전압이 수압과 대비가 되죠. 자, 물의 높이 차에 따라 수압이 달라지잖아요. 비유해서 설명할 수 있죠. 자, 오른쪽 그림이 있는데 전압의 크기, 자, 수압이 2배가 되는 거나 똑같아요.
수압이 두 배가 크기가 두 배인 상태로 바꾸어 나타내려면 장치를 어떻게 꾸며야 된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전압이라는 말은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 전압은 물의 높이 차에 비해서 설명할 수 있는데, 그럼 전압은 수압을 두 배로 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럼 수압을 두 배로 하려면 이 물줄기에 나오는 압력이 두 배가 되려고 하면은 어떻게 꾸며야 되느냐? 다양하게 물어봤더니 친구들이 선생님 요 호스를 반으로 쭉 나눠서 압력이 더 세게 할 수 있잖아요. 뭐 수도꼭지에 호스 반 남으면 반 잡고 막 보내면 물줄기가 세지는 거하고 똑같지 않아요? 그렇게 해도 되죠. 그러면 이 물의 높이 차니까 이 물이 나오는 이 높이 차이가 두 배가 되게 얘를 높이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되죠. 첫 번째는. 또는 물을 더 채워서 물의 높이를 두 배 하는 거예요. 얘하고 얘의 높이 차가 두 배가 되도록 물을 막 채우는 거죠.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여러 가지의 답들이 여러분들 친구들에게 나왔어요. 어떤 친구는 답을 선생님 용기를 변형시킬 수 있다면 현재 상태에서 물의 용기를 표면적이 절반이 되게 하면 물은 저절로 높이가 두 배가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대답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압력이 밑넓이의 절반이 되면 압력은 두 배가 되는 거 당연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로 생각한 친구들, 기발한 생각들을 많이 이야기한 친구들이 있었는데 다 정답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런 대목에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요. 우리가 전압에 대한 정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고생 많았고 이제까지 영상들을 계속 돌려보면서 반복적으로 여러분들 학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